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삼 장 일 절과 대비가 됩니다. 일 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희귀하다. 말씀이 희귀했는데 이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입니다. 설교도 많고 설교자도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희귀합니다. 만담가도 있고 재담가도 있고 연설가도 있고 웅변가도 있고 독설가도 있고 정치가도 있고 정치꾼도 있고 사기꾼도 있고 설교꾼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희귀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저에게 주님을 나타내소서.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온 나라에 전파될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을 담을 좋은 그릇이 되게 하소서. 제가 주님의 생명을 흘려보낼 만한 좋은 파이프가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사무엘도 그냥 아이에 불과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를 나타내시니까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었다고 했거든요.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까? 하나님 뵙고 싶습니까? 말씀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 하면서 말씀을 읽지 않는 것은 모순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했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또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육 장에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읽어야 하고 둘째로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성경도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거한다고 하면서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잘 읽고 경청하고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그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빌립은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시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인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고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러므로 감정에 치우친 신앙이나 기복신앙이나 미신적인 신앙은 버리고 삶과 말씀에 주의하고 집중하여 건강한 신앙생활을 영위하시기를 바랍니다.